안 가.
여기 다리 옆에지?
가는데요?
맞아, 가고 있어.
야, 북캠프에서 죽이면 어떡해요, 조여서. 아이,
믿고 한번 가보게.
아니에요. 부트캠프 살 수 있어요.
어떻게 보도 점령해버리면 되지. 뭐가 무서워.
죽이면 어떡해?
그냥 먼저 사이가만 들고 애들 다 조져버리면 끝입니다.
죽은 거지. 네. 바로 다른 취소하고요. 자기가 원하는 데 가서 털다가 사람 만나면 죽입시다.
부트캠프에서는 샷건이 중요해요.
아, 벌써 발소리. 음악 갖다 패야겠다. 모자 벌리려고.
아, 토미건 나오네.
토미도 좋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잘하시네요.
뭐야, 그게?
잘하는 거야.
잘합니다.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또 보자!
오케이. 양각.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어디, 어디?
아, 어디?
갑니다, 제가.
Come on.
아, 다행이다.
컷, 컷, 컷.
알았어요?
살리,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좀 이쪽으로 와요.
삼 번님.
어딨어? 네.
어, 풀렸다.
가고 있는데.
아, 살릴 수 있었는데, 진짜.
살았어?
아, 살았어, 살았어. 아, 딸피다. 아, 근데 치료하는 게 없어. 오, 있다, 있다, 있다. 붕대, 붕대, 붕대.
나 군대에도 있는 거지.
붕대라도 빨아야지.
저기 삼 번님 있다.
구 밀리미터 탄 있으면 좀만 빌려줘요.
구단?
참.
없어, 없어.
구탄 여기 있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아! 오, 뭐, 팀원이
오케이, 나이스.
별로 없네요, 뭐. 이거 참. 리베는 거의 다 정리한 것 같은데요?
탑에는 있어요, 저. 탑에 있는데.
나도 있었어, 나도.
아, 근데 쓸 데가 없네?
에이케이에 다
에이케이 있어?
응. 에이케이 돌렸으면 되네.
나 에이케이 하나도 없는데.
구단, 구단. 구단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여기도 에이케이 있어!
아, 근데 다 필요 없어.
그래? 아, 레드 존!
Oh my god. 근데 건물 안에 있으면 안 먹지 않아요?
응, 가끔씩 너무 잊어버려서.
이게 이게
팀 킬 하려고 해봐요.
칠 탄 있으신 분!
저요, 있어요.
아, 엠포 먹어야겠다. 아니요.
일단 드릴까요?
네.
여기, 여기 오세요. 백발, 백발 정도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갬돌이 나이스.
이게 엄청 많은데.
에?
구 점 오 육 필요하신 분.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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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마이.
어, 저 오세요.
아니, 여기도 맞네. 할게요, 바로.
나 지금 화장실
나도 이미 있어. 여기 밀배 있으면 삼 렙. 니가 이 번이지? 아니구나. 니가 사 번? 일로 갈게. 갑니다, 가요. 차소리, 차소리! 미리배. 또 들리네, 또 들리네. 분명히다, 분명히다, 분명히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근데 무기가 너는 거기서 떨어져서 뭐하냐? 응?
나 오늘 온다 그냥.
뭘? 연이라, 빨리! 오 탄! 가고 있어.
가지고 가.
오 탄! 어딨냐고. 나도 지금 니 쪽으로 가고, 니 쪽으로 가고 있어, 나.
그러면 내가 가지고 올게.
그래서 그거 지금 꿀거든. 갈린, 갈긴다, 갈겨. 저 여기 지원 좀 부탁해요. 두 명. 두 명 어디?
자기 위치 좀 찍어줄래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백 미터 남았네요.
지금 한 명이, 아! 죽을 뻔했네.
이분님,
지금 저 망할, 저 지금, 저 지금 십이요.
오, 에미사 기모띠?
저 여기 있어요.
아싸, 아드레날린.
어, 저기 있다.
뭘? 저?
어.
어디? 어, 발견, 발견. 발견.
오케이, 에미사 기모띠.
또 있어, 또 있어.
받으세요.
또 있어.
받으세요. 저 오류탄. 어, 여기 칠 점 육이 탄 있다.
가져가. 나도 줄게, 나도.
고영기, 이 배율, 사 배율.
있는데, 분명히.
있어요, 저도?
와.
어, 에이케이엠 있다.
저기, 몰랐어? 시끄럽네. 저 여기로 제가 차량 좀 찾죠, 이제. 음, 저거. 자, 이제 차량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저요. 이 배율 있고 사 배율 있고 아드레날린 있고. 안 돼요. 지금 써야 돼요.
지원 좀 부탁드립니다.
네, 삼 번님. 사백 미터 떨어져 있긴 한데 갈게요, 바로. 지금 뭐 상관없이 바로 가고 있어요. 네, 가기 전에 끝날 것 같네요. 거의 정리됐나요? 근데 삼 번님,
네.
그런, 그, 하기 전에 자기장을 먼저 들어가서 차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차량. 차량이 없어요, 지금 이 맵에. 다 끝났나요, 거기?
아니요.
또 남았어요?
다 컷.
지원 왔습니다.
다 컷.
끝났어요, 다?
네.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얼마나 있었어요? 아니야, 뭐, 다리 있어, 다리 있어. 자, 이제 차량 좀 찾죠? 넘어가서.
오토바이 있어요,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있어요? 아, 근데 그거 두 명밖에 못 하잖아요.
네.
보트도 있거든요? 어! 죽어! 아, 그만 좀 해, 김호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이씨.
이거를 이긴다 그러지!
나 너 차단했어.
둘이 옆으로 떨어지면 돼요.
이거
차단했잖아.
이걸 마, 마이크를 차단해야지. 어?
둘이 옆으로 떨어지세요, 멀리.
아, 저, 고정 다시 했어요. 야, 김호준! 우린 보트 타고 가자.
알겠어.
오토바이.
보트.
보트 아니야. 수상 오토바이야. 야, 나 여기 가고 있어. 멈춰. 상관없지.
바다가 통하거든? 저, 제가 찍어놓은 곳에서 만나죠. 제가 지금 이, 이상한, 이상, 괴상, 조사, 보트를 얻어가지고,
내가 운전할까, 그냥?
아니, 어중소리 내리고, 내리면 공격 못하고, 내려서 위치 확보, 확인, 조준, 발사를 해야 하는데, 오토바이는 지금 어디 떠났죠?
어? 수상 오토바이?
아니, 일반 오토바이. 네 명 다 합류했죠? 여기서 존말합시다.
지금 나 구 밀리미터가 지금 구 탄이 지금 삼백삼십육 탄.
나고비?
못하게 터트릴까요, 이거?
아니,
탄? 아니면 그냥 냅둘까요?
탄을 아까우니까 그걸 내가, 내가, 내가 처리할게, 알아서.
수류탄을 할까?
아니, 실탄도 아까워. 내가 알아서 할게.
어.
어?
절대 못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 이거야. 아무도 못하. 이렇게 되면 타긴 할 테지만,
오케이, 구상.
사용, 어? 부상?
네.
어?
구상이 필요한데.
음, 추선님한테 갈게요.
다 했다.
오케이, 오 탄. 차 있다고?
아씨, 깜짝이야.
뭐 샀어? 화염병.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아! 아! 맞았어. 딸피 남았다, 딸피.
아!
봤어.
살려줘!
일로 와. 아! 아! 어디야?
여기 전망대.
오케이. 저기다, 저기다! 길이다, 길이다! 길이다!
그냥.
뒤에는 내가 처리할게.
뒤에도 있어?
응. 저기 돌 뒤에 한 마리 있거든? 나도, 나도. 화염병 갖다 꼼질러 버려야겠다, 그냥. 화염병 갖다.
아, 일번님, 살려줘.
가고.
근데 자기장!
아! 나는 죽었어.
아, 왜 안 살려줘?
아, 이거 버릴 수밖에 없다.
버릴 수밖에 없어! 얘가 배그를 안 해가지고 모르는, 모르나 본데. 킬러님!
네.
일 대일 상황이에요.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아니다! 아니다! 일 대일 상황 아니다.
뭐야, 누가 마미손.
나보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누가 봐도 저기다.
일 등 가자!
두 명 있으니까 가능해, 가능해. 잠깐만. 킬러님 실력이.
어? 에미사 있네?
아니, 이분 에미사 스킨 있어.
에미사 스킨 얻기 힘든데.
나도 너무 부러워. 내가 I love 에미사인데. 자기장 나가지 말고 한번 둘러보세요. 있을 것 같은데.
어디야?
저 아니다. 오씨. 아, 이쪽에 엎드려 있음. 내 쪽에 엎드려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일 번 온다.
대답!
끝났어, 이제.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아니, 일 번님, 일 번님.
풀에 풀.
풀!
풀.
어, 저기 있다, 화염병!
내 시체.
화염병! 저기 있다, 화염병! 그래! 헤어 나갔잖아!
야, 소음기다, 아주.
앉아, 앉아.
이제 모든 걸 다 거는 싸움이 될 거야, 이제. 어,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그렇지! 한국인의 명예를 걸고 일 등했다.